I'm Carlos, and I'm a CrossFit trainer.
I'm Maria, and I'm a CrossFit trainer. We are CrossFit trainers.
The first time I did CrossFit, I was super excited. I had so much fun doing it. It was so hard, so challenging. It was the best thing that I ever did. We focus on developing the 10 general physical skills of fitness: endurance, stamina, strength, flexibility, power,
Speed, coordination, agility, balance, accuracy.
Over the course of 10 workouts, every workout will be completely different from the one before. We'll follow AMRAP, EMOMs, interval type training, and for time and task priority workouts to make sure that each and every workout is completely different. 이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한계에 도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로스핏 트레이너 남매 마리아.
칼로스입니다. 크로스핏의 레벨 1, 2, 3, 그리고 4까지 있는데 저희 둘은 크로스핏 레벨 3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저희 둘하고 세미나 스태프 다 합쳐서 총 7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저희 프로그램을 하시게 된다면 저희처럼 좀 fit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는데요. 크로스핏이라고 하면은 10가지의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좀 집중을 해요. 뭐 협응력, 민첩성, 정확성, 유연성 이런 스피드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발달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 10개의 이제 운동이 주어진다면은 10개 모두 다 달라서 되게 재밌을 거예요. 저희가 집중하는 거는 AMRAP, as many rounds as possible, 최대한 많은 라운드를 수행을 해주시는 거고 EMOM, every minute on the minute, 매 분마다 정해진 개수를 이제 진행을 하시고 뭐 for time, 최대한 빠르게 뭐 인터벌 트레이닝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지루할 틈 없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집에서 최대한 크로스핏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건데요.
크로스핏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운동이라서 애들도 할 수 있고 어르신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뭐 잘하시는 분들은 뭐 중량을 높인다든지 아니면 동작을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 드리고, 그다음에 뭐 어린이라 아니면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동작을 스케일한다고 말씀드리는데 동작을 조금 더 쉽게 중량을 조금 더 가볍게 저희가 바꿔서 최대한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가 프로그램을 짤 때 가장 잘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이제 짜게 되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쉽게 내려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칼로스 코치가 가장 어려운 동작들을 하실 거고 그다음에 저는 거기에 스케일을 낮춰서 제가 조금 더 쉬운 버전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크로스핏을 따라 하시면서 각자의 뭐 목표가 있을 텐데요. 뭐 체지방 주는 거라든지 나는 좀 근육이 많았으면 좋겠다. 나는 뭐 체력이 좋았으면 좋겠다. 이 목표를 좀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따라오시면은 언젠가는 그 목표에 도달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이까짓 거 운동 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시다시피 저도 운동을 할 때 엄청 힘든 모습이 보이는데 다 나의 레벨을 맞게 운동을 할 수 있는 WOD라서 효과적이게 할 수 있는 WOD예요. 그래서 운동을 집에서 혼자 하는 느낌이 나도 저희를 같이 보면서 같이 운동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저희랑 같이 열심히 get it!
저랑 같이 해봅시다. 화이팅!